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AI가 진짜 의사를 대체할 수 있을까요? 방금 이런 정보 어떠셨나요? AI는 상당히 많은 정보를 줍니다. 그런데 이 ChatGPT 사용할 때 아까 전에 이제 줬던 힌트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조금 더 복잡하게 만들면 어떨까요? 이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진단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. 기존 허리 디스크의 재발 또는 악화, 뭐 그리고 함께 고려할 수 있는 다른 가능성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, 지금 해야 할 일, 병원 진료를 권장하는 경우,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. 이런 식으로 ChatGPT를 조금 더 정확하게 사용하면은 원하는 답을 조금 더 좋게 얻을 수 있습니다. 결론은 이겁니다. AI가 보조 의사나 보조 툴로는 쓰일 수 있어요. 하지만 주치의가 되기는 어렵다는 겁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AI를 활용해서 건강에 대해 고민하고 건강 정보를 검색해 보는 것, 이런 것들은 되게 좋은 습관인 것 같습니다.